아, 시련 열쇠, 불길한 시련 열쇠, 연속, 구리던전, 구리지, 이거 쏘글보면 불지는 거야? 어? 오, 이렇게, 에, 야, 이건 뭐야? 뭐야, 이건? 왜 주는 거야, 이건? 깜짝이야. 상자, 아, 이거 쓰레기 버린다고 했지, 이거. 이거는 상자, 이거 쓰레기 버리는 칸이고, 결계야? 또, 이건 있네. 누가 쓰레기 버리네, 이거? 아, 근데 이건 아니잖아. 이게 얼마? 이렇게, 불길에 뛰어드는 나. 물이 왜 있지? 응? 물이 왜 있어? 이거 있는 이유가 뭐야, 근데? 이거 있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고. 오! 이거 하는 거 맞네. 여기까지. 오. 불 좀 켜줄래. 이런 것도 있네. 끝.